안녕하세요. 석수농장입니다. 오늘은 2월 14일이고요. 지금 제법 많이 자랐어요. 이제 거의 이제 초록초록하죠. 이제 나무가 잘 안 보이고 많이 컸어요. 지금 계속 날씨 안 좋다가 오늘 간만에 날씨가 좋아서 이제 오늘 관수 한번 하려고 합니다. 잘 크고 있습니다. 지금 예쁘죠? 많이 큰데 더 많이 컸고 이제 거의 한 요 정도 평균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지금 풀 많이 자라서 아버지 지금 저 멀리 풀 깎고 계시고요. 이제 올해 처음으로 비료 조금 들어가려고 합니다. 저는 이제 액비는 항상 들어가고 이제 발근제 계속 들어가고 이제 비료 좀 주고 그래서 이제 올해 처음 비료 주는데, 이제 저는 이제 조금씩 자주 주는 걸 좋아하는데 아버지 이제 예전부터 하시던 게 있으셔서 그래도 최대한 아버지랑 저랑 조율해서 그 중간쯤 해가지고 비료 얼마 넣자 얼마 넣자 항상 중간치 해서 최대한 서로 양보하면서도 자기 챙길 거 챙기면서 그렇게 비료량을 조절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작년 데이터로 해서 최대한 맞추려고 하고 또 올해 수세 보고 그런 거 보면서 맞추려고 합니다. 일단 이게 지금 액비 조금 남아있던 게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지금 거품이 생겼고, 지금 비료가 좀 들어가서 최대한 잘 녹게 일단은 드릴에다가 그 믹서기 있는 거 해서 쓸 수 있게 다 이렇게 옆에 바로 콘센트 준비해 놨거든요. 저기 있는데 제가 오늘은 그냥 귀찮아서 안 갖고 왔어요. 그냥 나무로 저으려고. 그거 갖다가 맨날 저으면 되게 편해요. 금세 녹아버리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좀 최대한 저어주고, 이제 여기다가 발근제 조금 더 <clears throat> 저 계속 넣는 거 발근제 좀 더 넣어주고, 이제 저거 제가 만든 발근제도 같이 해서 넣어주면서 이제 관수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 27일 날 물 마지막으로 줬더라고요. 지금 한참 물을 안 줬고, 이제 오늘 딱 날씨 좋아서 오늘 한번 관수를 하려고 합니다. 거의 이제 물 주는 타이밍도 이제 아버지랑 저랑도 좀 이제 어느 정도 제가 계속 설득을 해서 이제 물 주는 타이밍도 서로 약간 비슷하게 많이 바뀌었어요.
지금 물 주면 딱 좋을 것 같고, 비료 조금 하면 이제 진짜 금방 크죠. 이제 좀 있으면 화수 정리한다고 할 것 같아요. 그 전에 이제 엽순이랑 발 좀 따주고 하면 될 것 같고, 이제 진짜 바쁠 일밖에 없죠. 이제 그러다가 이제 꽃 필 때 되면 저희 멀칭하고, 지금 아직 끈끈이도 다 못 붙였는데 그래도 지금 좀 듬성듬성 있어도 그래도 아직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최대한 잘 잡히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그냥 물 한번 주면 또 이제 한참 꽃 필 때까지는 또 크게 물 줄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이제 나머지 액비들 다 넣고 멸균제 넣고 최대한 이제 고래통 맞춰서 채웠습니다. 물 딱 요만큼 저희는 해서 요걸로 다 나눠서 주거든요. 5번 주니까 한 10분 정도씩 해서 한 100 정도씩 들어가요. 그래서 잘 저어서 잘 녹여주고, 그리고 이제 하나 저만의 팁은 아니지만 별거 아니지만 다이소 거 되게 좋아하는데, 다이소 가면 이거 몇천 원 해야 되게 싸요. 이런 거 많이 사놓고 혹시나 이제 제가 액비 다 이제 제가 액비 만든 걸 좋아하다 보니까 이제 이런 거 쓰다 보면 좀 남아요. 남다 보면 이런 거 조금 뜨는 게 있거든요. 그러면 요걸로 저는 한번 채로 이렇게 싹 걸러주면 이제 필터에 더 안 막히고 미리 한번 걸러주니까 좋은 것 같아요. 이제 거의 한번 싹 저어주면 위에 싹 뜨니까, 해서 저는 이렇게 한번 걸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도 하고, 어쨌든 여과기 청소도 자꾸 자주 해주셔야 되는 거고, 그러면 많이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가 그냥 이제 자동으로 들어가는 거 설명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약탈 준비 다 하고 이제 제가 짜놓은 시나리오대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누르자마자 큰밭 밸브 1번이 이제 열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게 거의 열릴 때쯤 해서 제가 양수기를 돌아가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파트별로 지금 오늘 한 1시간씩 풀 건데 40분 돌아가고 액비 10분 들어가고 다시 물 10분 밀어주고 이거를 5번 반복해서 이렇게 자동으로 저희가 이제 손댈 거 없이 이제 물이 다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바로 이제 큰밭 이제 양수기가 돌아가죠. 그러면 바로 지금 여기 밸브에 물이 돌아갑니다. 바로 지금 잘 화면에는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지금 바로 물 돌아가죠. 이렇게 해서 저희는 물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맨날 비슷한 거지만 밸브 시기별로 다르고 하니까 대충 요런 거 설명 한 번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